집 앞 골프존에 왔습니다. 채가 조금 애매한데 한번 쳐보는 걸로. 탑플라이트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저도 모르겠어요. 그냥 쳐볼게요. 바람은 오른쪽에서 불고 있습니다. 제가 어차피 슬라이스 구질이니까 한번 쳐보겠습니다. 슬라이스죠. 한 이백 미터 정도 보낸 것 같아요. 구 번 치겠습니다. 오늘 아이언은 아, 모르겠는데 티피지라고 하는 브랜드, 샤프트는 카본입니다. 네. 그래서 제가 구 번을 들었죠?
Ready.
구 번을 쳐도 충분히 갈 것 같아서 조금 뭐라 그래야 되지? 네, 약간 채가 관리가 약간 올드, 올드한 관리를 하고 계신 것 같은데 크다. 좀 채가 좀, 예, 제 기준에서는 좀 관리가 덜 돼 있긴 한데, 오늘 퍼터는 오늘 어이구 이게 뭐야?
홀컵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아, 네, 오늘 퍼터 잘 모르겠습니다. 이거 뭐. 오늘 약간 소풍 오듯이 와가지고 볼게요. 오늘은 비전입니다. 비전 플러스. 좀 오래됐죠? 우리 집 앞에 골프존을 한 번도 안 와봐서, 아, 한 번도 안 와보진 않았구나. 다른 매장으로 한번 가본 적은 있죠. 망포역 쪽에.
Concede.
컨시드는 제가 건드릴 수가 없고 오늘 일 점 오 미터로 돼 있습니다. 소노펠리체 컨-, 컨트리 클럽 플레이 해보고 있고요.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그대로 이 채를 치겠습니다.
오른쪽으로 휘어진 사백삼십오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아, 이거 너무, 너무 그건가? 너무, 너무 심한 슬라이스가 났나? 네.
O B.
다시 한번 쳐보겠습니다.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 오른쪽으로 꺾인 사백삼십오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민망한데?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다시 한번 쳐볼게요. 어, 이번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닌가? 제 착각인가? 일단 그림은 나왔습니다. 네. 방금 내리막 삼십 미터. 칠 번 치면 되겠죠? 제품도 다른 아이언이네. 반도라고 적혀 있습니다. 네, 모르겠습니다. 아, 뭐 언제까지 가는 거야, 이거? 그러면 어, 거리가 짧아졌으니
내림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피칭 웨지를 칠게요. 얘가 P였던 것 같은데. 네, 피칭 웨지를 치겠습니다. 네, 마찬가지로 브랜드는 알 수가 없고.
오호, 이거 벽이 낮다고 핑계를 대야 되나? 아무튼 계속 공이 좀 튀네요.
왼쪽으로 공 하나 정도 봤어요.
그냥 치겠습니다. 십오 미터 아직 감이 없죠. 음. 나름대로 좀 세게 쳐봤는데 아주 정타가 나진 않았네요.
메렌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그래도 반, 반달 타입이라서 괜찮은 것 같아요.
벙커 바로 보실게요.
제가 쓰는 타입도 반달이라서. 좀 땡겼나? 에이, 다행입니다. 네. 초반이라서 집중력이 좀 잘 치고 싶었는데. 네, 삼 번 홀입니다. 소노펠리체가 아마 강원도에, 강원도에 있을 텐데, 그죠?
메렌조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지금 치실 홀은 삼백삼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이번엔 괜찮지 않을까 싶습니다. 힘 줘버렸네. 힘 좀 빼고 치고 싶은데, 그죠? 백십일 더하기 칠 점 칠 미터라서 저는 팔 번 아이언 들었어요. 오르막이니까. 지금 공이 계속 열리고 있죠, 지금. 후반전에는 감안을 좀 해서 쳐야 되겠습니다. 좀 길었네요.
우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내리막 보세요.
지금은 거리만 맞추도록 하겠습니다. 아직 퍼터도 지금 익숙하지가 않아서요. 짧겠죠? 내리막인데 가다 멈췄네.
네, 오른쪽으로 세 컵 받습니다.
어우, 이건, 이건 좀 어렵습니다.
내리막 감안하세요.
대기만 했습니다. 왜냐면 치면 안 되니까. <clears throat> 오늘은 소노펠리체 컨트리클럽 플레이하고 있습니다. 보야 제품 마이크를 샀어요. 네, 보시면 이렇게 생긴 무선 마이크를 샀습니다. 열심히 해보려고 샀어요.
이번 홀은 백이십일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왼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오른쪽으로 휘어질 것 같아요.
팔 번 치면 될 텐데 오늘은 구 번 치겠습니다.
참고하세요.
조금 더 나가는 것 같아서 네, 구 번을 치겠습니다. 브랜드를 알 수 없는 제품을 쓰고 있습니다. 아, 왼쪽 바람 많이 부는데? 요만큼 볼게요. 백이십 미터 다 쳐도 될 것 같아요.
아, 이쪽 아닌데. 이쪽 아닌데 잘못 쳤네요. 잘못 치고 멀리 쳐버렸어요. 훅이 나면 멀리 나가죠? 굉장히 못 친 샷입니다.
네, 연주님 수행할 차례입니다.
음, 뭔가 되게 오래된 시스템인데 정겹네요, 시스템이. 잘 친 것 같습니다. 공이 자꾸 날라와요. 왼쪽?
좌측으로 반컵 정도 봤어요.
아, 너무 소심했다. 네, 아직 퍼팅을 잘 못하네요. 이번에는 다른 제품을 써볼 건데 벤 호건이라고 돼 있는 드라이버를 써보겠습니다.
할 차례입니다. 여기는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그립이 엄청 오래됐거든요. 되게 오래된 제품 같긴 한데 한번 쳐보는 걸로. 이게 스크린 골프장에 와서 그냥 치는 묘미 아니겠습니까? 드로우가 안 걸렸네요. 슬라이스 나면 안 되는데? 어, 그나마 다행입니다.
왼쪽에서 바람이 불어서 생각보다 오른쪽에 떨어질 수 있어요.
오늘 제가 화이트 티를 했나봐요.
참고하세요.
뭔가 계속 경기가 빨리 진행이 되네. 이번에는 피칭 웨지 쳐보겠습니다. 백 미터. 그리고 지금 계속 채가 열리니까 그 부분도 좀 감안을 해서 제가 쳐야겠죠? 음, 이번에도 채가 많이 열렸다. 딱 팔십 쳐버렸네.
홀컵 앞쪽 오르막 경사있습니다.
현재 어프로치 전용 갭 웨지가 없습니다. 그래서 그대로 샌드 웨지로 오늘 다 플레이를 해야 될 것 같고요. 큰가? 네, 좀 컸네요. 내리막일 것 같은데?
저는 오른쪽으로 다섯 컵 봤습니다. 내리막 보고 치세요.
다섯 컵이 크지만 거리가 짧아서 조금만 쳐볼게요. 왜 내리막이 많이 안 굴러가지? <clears throat> 심심하게 경기를 하고 있는 느낌인데 육 번 홀 파파이브 소노펠리체가 아마 강원도에 있는 골프장이죠?
지금 치실 홀은 사백이십팔 미터 거리의 파파이브 홀입니다.
쳐보겠습니다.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드로우가 걸리진 않는 것 같네요. 오늘 슬라이스다 생각하고 좀 쳐야 될 것 같은데. 네, 많이 남았습니다. 몸이 버텨주긴 하는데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 제품은, 아, 이 제품도 모르겠다. 네. 블랙미스트라고 되어 있는 <laughs> 제품입니다. 여기 사장님이 감성이 좀 있으신가 모르겠는 제품을 많이 해놓으셨네요. 삼 번 유틸리티 우드 약간 거, 샤프트가 저한테 조금 긴 것 같긴 합니다. 쳐볼게요. 네, 근처까지 잘 보낸 것 같습니다. 거리가 좀 많이 나가는데 삼십 미터는 어프로치 샌드웨지로 해보겠습니다. 생각보다 플레이트가 안 움직이네요. 그렇지 않을 텐데 실제로 평지가 아닐 것 같은데. 음, 많이 안 갔다. 네, 올리긴 했는데 좋진 않네요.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우측으로 한 컵 반 받습니다. 오르막 보세요.
그러면 커브 많이 안 보고 거리를 보겠습니다. 좀 많이 봐버렸나 제가? 어, 들어갔네. 어, 네. 네, 모처럼 버디했네요. <clears throat> 마이크 하나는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이번 홀은 백삼십이 미터 거리의 파쓰리홀입니다. 뒤에서 부는 바람이라 비거리가 조금 더 나올 수 있어요.
이 제품이 마이크가 두 개거든요. 그래서 하나는 여기다 올려놓을게요.
참고하세요.
그럼 두 개 마이크가 동시에 녹음을 하는 시스템입니다. 이번에는 백삼십오 미터 정도 되는데 칠 번 아이언 쳐보겠습니다.
Ready.
무슨 아이언인지 모르겠지만 그럭저럭 맞고 있어서요. 네. 제대로 맞은 샷은 아닌데 아마 갈 것 같아요. 약간 공에 머리를 쳤습니다. 의도한 건 아니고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별로네.
홀컵 좌측으로 네 컵 받습니다.
Ready.
내리막이 꽤 있어서 네 컵을 다 보긴 해야 될 것 같은데 잘 들어갔나요? 오, 들었다.
Nice birdie.
실제로 이렇게 버디를 쏙쏙 놓진 않죠, 사실. 운이라고 생각합니다. 이번에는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벤 호건 드라이버를
여기는 사백삼십칠 미터
Ready.
쳐볼게요.
거리의 파파이브홀입니다. 훅바람이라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어요. 참고하세요.
저는 현재 슬라이스가 나고 있기 때문에 문제가 없을 것 같습니다. 오버만 안 하는 걸로.
훅바람이 도와줘야 되는데 안 그러면 나갑니다. 나갔나? 나갔네요. 너무 너무 자신 없게 쳤네.
O B.
멀리건 쓰겠습니다. 제 스윙을 너무 믿었네.
오른쪽에서 부는 바람이라서 왼쪽으로 휘어질 수 있습니다. 참고하세요.
다시 좀 쳐볼게요. 멀리건 썼습니다. 이번에는 괜찮을 것 같아요. 아, 모처럼 몸이 좀 가볍네.
Rough.
제품이 엄청 많은데 제품 데이비드라고 돼 있는데 사실은 국산입니다. 네, 데이비드 골프라고 하는 제품, 제가 예전에 다른 매체를 통해서 소개한 적이 있는 오 번 우드 같은데 모르겠지만 쳐보겠습니다.
Ready.
색깔 금색이네. 근처까지만 잘 갔으면 좋겠습니다. 얘도 기네. 음, 잘 맞았습니다.
Rough.
지금 다른 채를 칠 게 없어서 샌드로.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Ready.
플레이트가 안 움직여요. 더 잘 쳐야 되는데. 음? 좀 많이 남긴 했는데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Ready.
좌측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오르막 보고 치세요.
또 오르막이니까 마찬가지로 거리를 좀 볼게요. 이번엔 못 친 것 같아요. 네, 오케이.
Concede. Par.
이제 멀리건이 하나밖에 안 남았으니까 좀 잘 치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 홀이네요. 오션 코스 마지막 홀. 오늘은 강원도의 골프장 소노펠리체 컨트리클럽입니다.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오미네?
이번 홀은 이백구십팔 미터 거리의 파포홀입니다.
Ready.
바람 감안하시고 준비되시면 샷하세요.
슬라이스 구질이 어쩔 수가 없긴 한데 벽을 맞고 들어왔으면 좋겠습니다.
Rough.
자, 백이 미터.
내랭조님 스윙할 차례입니다.
아까 보니까 그냥
바람 방향 확인하시고 샷하세요.
구 번 아이언을 쳐야 될 것 같아요.
Ready.
바람이 도와주는 바람이 아니긴 한데 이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자꾸 이렇게 바닥을 안 긁지? 큰가? 좀 크네요. 좀 컸네요. <clears throat> 내리막일 텐데?
내랭조님 퍼팅할 차례입니다.
Birdie chance.
홀컵 왼쪽으로 한 클럽보다 더 받습니다.
네, 전반전 마치고 후반전 영상 따로 촬영하도록 하겠습니다.
내리막 보세요.
주말이 끝나고 있어서 힘이 없네.
얘도 클 수도 있는데 일단 좀 볼게요. 안 컸으면 좋겠다. 안 들어갔어요. 일 점 오 미터를
저는 왼쪽으로 한 컵 받습니다.
한 컵 다 보면 안 될 것 같고, 어차피 들어간다 생각하고. 오케이.
Nice par.
후반전 볼게요.